자, 이제 고등수학 상에서 정말 마지막 중단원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해볼 건데, 도형을 이동시킬 때 이동시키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평행이동이 있고, 두 번째는 대칭이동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평행이동에 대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 공부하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대칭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자, 일단 여기 도형이라고 돼 있죠? 선생님이 계속 언급했어. 얘들아, 지금 도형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야. 도형. 그 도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점, 선, 면 대신에 원. 그래서 우리가 이 이동도 점을 이동시키는 거와 점이 아닌 진짜 리얼 도형, 선 또는 원을 이동시키는 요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건데요. 점을 한번 이동시켜 볼까? 어디 갔냐. 자, 이렇게 있죠? 평행이동. 어떤 도형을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 이것을 평행이동이라고 한다. 평행이동이 뭔지 알겠지? 그러면 점을 직접 한번 움직여 볼까? 자, 여기 X축, 여기 Y축, 원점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2,1이라는 점이 있다고 합시다. 자, 점 A라는 점이 있어요. 이 점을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한번 평행이동 시켜 볼 거야. 같이 갈까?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하나, 둘, 셋. 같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로 움직인 거 보여? 네, 이 점이 움직인 A점이 되겠죠? 그럼 이 점의 좌표를 한번 찾아볼까? X좌표는 5가 됐지. Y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5, 마이너스 4가 되었습니다. 네, 정리해 볼게요. 처음에 2,1이라는 점이 있었는데 이 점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움직였더니 5, 마이너스 4가 되었네? 그러면 X축 방향으로 3만큼 움직였을 때 이 플러스 3을 어떻게 해주면 돼? 그대로 더해주면 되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그대로 더해주면 되지. 1에다가 마이너스 5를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정리, 결론 정리됐죠? 자, 어떤 점이 있습니다.
x, y라는 점이 있는데 이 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켜봐. 그러면 점이 그대로 x좌표는 x에다가 a를 더한 것만큼 y좌표는 y에다가 b를 더한 것만큼 이렇게 점의 좌표가 움직이게 될 거야. 이걸 점의 이동이라고 해. 볼까요? 자, 정리돼 있죠? 점 x, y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가 된다. 그냥 그대로 x축만큼 y축만큼 그냥 그대로 더해주면 돼. 정리됐죠? 근데 이번에 이제 도형, 세 번째 도형인데 도형은 점과 달라요. 자, 도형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 중3 때 했던 2차 함수 그래프를 좀 그 성질을 좀 이용해 볼 건데, 만약에 y는 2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었다고 쳐볼까? X축, y축, 그리고 꼭지점이 원점이 있었지? 자, 꼭지점이 원점인 0,0에 있었어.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아까처럼 똑같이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됐었죠? 네, 꼭지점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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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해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되겠죠? 꼭지점이 x좌표가 이렇게 움직인 것만큼 다른 점들도 마찬가지 다 같은 크기만큼 일정한 거리만큼 평행이동을 했을 거야. 그랬을 때 기억나니? 자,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바뀌었었죠? Y는 2하고 x축으로 플러스 3만큼 그러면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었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그럼 여기 마이너스 5 이렇게 했었지. X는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고 y는 부호를 그대로 넣어줬는데 이게 원리는 원래 뭐였냐면요. Y는 2x제곱에서 여기 x자리에 띠링 x축으로 플러스 3이니까 부호를 반대로 해서 x 마이너스 3이라는 식이 들어가. 그리고 여기 y자리에 역시 마이너스 5의 부호가 반대인 y 플러스 5라는 식이 들어가는 거야. 그 식이 들어가니까 y 플러스 5는 2 괄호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라고 식이 정리가 되면서 우리가 함수니까 함수는 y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줘야 되죠. Y는 2의 x 마이너스 3의 완전제곱 그리고 다시 2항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원래 y 자리에 부호를 바꿔서 y 대신에 y 플러스 5라는 식이 들어갔는데 부호를 바꿨지 한번. 근데 그 상수를 우변으로 다시 이항하기 때문에 부호가 또 바뀌어가지고 정상인 부호, 원래 있던 부호처럼 보이는 것 뿐이야. 자, 원리는 도형의 이동에서는 부호를 반대로 바꾼 식이 들어갑니다.
자, 요걸 기호로 뭐라고 표현하면요. Fx, y는 0이라고 해요. 이게 도형이에요. 자, 점과 도형의 차이는 점은 그냥 x, y라고 해서 순서성으로 표현된 거지. 근데 도형은 x와 y를 사용한 f, 식이란 뜻이야. 식. 는 0, 방정식 형태로 나오는 거죠. x, y를 사용한 방정식 형태로 도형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걸 x축 방향으로 플러스 a만큼 y축 방향, 네, 플러스라고 하기보다는 그래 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라고 하면 이 도형은 x와 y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f x 자리에 뭐가? x-a라는 식이 y 자리에 y-b라는 식이 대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정리된 거예요. 점은 그냥 그 수만큼 그 크기만큼 그대로 더해주면 되지만 도형 같은 경우에는 부호를 반대로 식을 만들어서 원래 x와 y 자리에 집어넣어 주는 거야. 그러면 왜 그럴지 궁금하지? 자, 궁금. 원래 도형은 x와 y에 관한 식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새로 만들어지는 이 x, 자, 이동을 해서 만들어지는 새로 만들어지는 x를 x-라고 하고 y-라고 해보자. 원래 x에다가 a만큼 더해주면 이게 x-가 돼요. 원래 y에다가 b만큼 더해주면 모든 점들이, 다시 정리해줄게. 원래 사용되는, 그러니까 도형에서 사용되는 x, y라는 점이 이렇게 있겠지. 모든 이 x, y라는 점을 만족시키는 그 점들로 이루어진 직선이거나 그 점들로 이루어진 원이거나 해서 도형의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이 점들이 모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x 플러스 a라는 점과 y 플러스 b라는 점들이 생기는 거지. 우리는 이 x 플러스 x에서 a만큼 커진 점을 x 다시라고 하자고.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x와 y에 관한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y 플러스 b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 모든 y들을 y 다시라고 하는 거야. 그럼 x 플러스 a는 x prime과 같겠죠? y 플러스 b는 y prime과 같겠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x, y는 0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든 방정식인데 요 x 자리에 뭔가 새로워진 이런 x prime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했더니 x prime 마이너스 a가 되네. x랑 x prime 마이너스 a랑 같은 거잖아요. 요 식이 여기에 뿅 들어간 거야. Y도 y에 대해서 정리해줬더니 y는 y prime 마이너스 b가 되고 원래 도형 y 자리에다가 요 식을 쏙 집어넣으면 X prime 마이너스 a와 y prime 마이너스 b로 이루어진 도형의 방정식이 만들어지는데 우리는 편의상 여기서 prime을 떼고 원래 x, y에 관한 식이다 라고 정리를 해줬다고 받아들이면 돼. 헷갈려? 아휴, 그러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3x-2y 플러스 7은 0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이거 직선이죠? 직선, 도형이야. 이 직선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 시켜볼까요? 그럼 어떻게? 원래 x자리에 x-3이라는 식이, 원래 y자리에 y 플러스 5라는 식이 들어가서 식이 정리돼야 돼. 전개만 해주면 되겠죠. 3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0 플러스 7은 0이고 내림차순 정리하려면 3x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19 플러스 7이니까 마이너스 12는 0이라고 직선이 정리되겠죠. 물론 원도 마찬가지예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은 0, 아 0이 아니지, 원이니까. 요거를 플러스로 바꾸고 요걸 마이너스로 바꿔볼까? 자, 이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뭐 4 이런 원이 있어서 이 원을 똑같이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 시켜볼 거야. 그럼 어떻게? 자, 원래 있던 x자리에 뭐가 들어간다고요? 네, x 마이너스 3이라는 식이 들어간다고 그랬지? y자리에는 y 플러스 5라는 식이 들어간다고 그랬지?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4의 제곱은 4라고 원의 방정식이 정리가 되겠죠? 그럼 하나만 더 확인해 볼까? 처음에 있었던 이 원의 중심점의 좌표, 중점, 원의 중점, 원의 중점 아니 원의 중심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지. 바뀐 원의 중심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이 점들은 점이에요, 점. 원이라는 도형의 방정식을 가지고 우리가 평행이동했지만 어쨌든 이동시켜 보니까 이 원의 중심점은 점이잖아. 본래 마이너스 2가 1이랬어. 왜? 3만큼 더해졌지. 요거는 점이기 때문에 그대로 간 거야. 1이 마이너스 5만큼 더해졌지. 네, 점은 점 그대로 간 거예요. 우리가 식을 통해서 정리했더니 점의 좌표는 원래 점이 움직이는 방향 그대로 그렇게 평행이동 된 거야. 그리고 원이 움직일 때 크기가 바뀌어? 아니잖아. 반지름의 크기는 변하지 않지. 그래서 반지름은 그대로 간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도형을 이동할 때는 x축으로 3만큼이야. 그럼 x 대신에 x-3이라는 식이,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이야. 그럼 y 대신에 y 플러스 5라는 식이 대신 식으로 만들어져서 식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원도 도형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똑같이 x 대신에 y 대신에 x-3이라는 식이 y 플러스 5라는 식이 들어가서 식이 정리가 되는 건데, 이때 다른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평행이동 시킬 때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에서 먼저 점을 따는 거지. 중심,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1,1이네. 그럼 이건 점이니까 3만큼 더하고 5만큼 빼면 x 중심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4가 되겠네. 그리고 이 점 가지고 방정식을 새로 다시 만들 수 있죠. 1, 마사. 그럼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4의 제곱은 반지름은 그대로 변하지 않고 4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이런 방식으로 원이 평행이동한 이 원의 방정식을 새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